야, 도리야! 오야, 어디 갔을까? 우리 도리는 못 봤음도. 야, 그시 이거 아침 먹자마자 나가서.
선우야! 선우야!
도리야!
아이, 이놈의 계집애 이게 아침 술을 놓기 바쁘게 집 올라가던 게 해 어슬어슬해지는데 지금도 돌아야 온단 말이구만. 이게 딸 가진 집에서는 이게 속이 탔구만, 이게. 선우야!
오야, 도리야!
선우야! 선우!
도리야!
어여! <laughs> 아이, 김아주마는 어떻게 돼서 해 어슬어슬해지는 이 저녁가리에 이기 나와서 헤매어? 야?
이거 상관. 아이, 근데 옷은 무슨 이렇게 입고 다닙니다?
무슨 그?
에이그.
아이고, 야, 더워 죽겠는데 무슨 볼 게 있어?
그럼 옷이랑 똑바로 입고 다닙서서.
키 큰 게 승급타고 정말이야, 웃고요. 순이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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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째 그래, 어째?
우리, 우리 아들은 못 봤음도?
무슨 게 아들이?
아이, 아들 있는 것도 몰랐음도 그래.
하하, 이상하다, 야. 아, 아이, 시집 와서 이 나이 때 가지고 자식이라고 한 번도 못 낳아보고 남편을 잃어버린 안가에 어디서 이게 자식 타래요? 여기 문제 있다는데 문제 있어, 여기. 여기, 어? 아이, 그런데, 어?
예.
우리, 우리, 뭐.
아이, 근데 아줌마는 어째서 여기 와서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거리면 이랬도?
아이, 내서 우리 딸이 찾으러 나왔지, 뭐.
딸이 있었음도?
딸이 있었지. 아이, 정말 까마밤쥐다야.
<laughs> 별일이 다 했다. 저바이란 거는 요 발에 반 번도 못 가봤나 그래. 어떻게 딸이 있음도?
아, 아줌마.
<laughs> 어제 이랬는데.
아줌마, 그러면 저쪽으로 찾아봅.
그래?
나는 이쪽에 가 찾게.
예, 예, 다 줬어. 어우야, 도리야!
순이야!
뭐야, 도대체 어디를 가?
순이야! 야, 이거 정말 답답하다.
도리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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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그, 그나저나 그 집 딸이 어떻게 생겼음도?
어째 또 그래? 다다 곱게 생겼지.
그랬음도?
눈이 동그라고 빛이 그저 바짝바짝 나고, 야, 입술이 그저 양쓰라고 길쭉한 게.
예, 똥, 예, 예.
그런데 소리 하나 좀 갈갈해 그랬지, 야.
어리 아임도?
<laughs> 에, 똑똑하다. 아, 어떻게 어린 거 알아는가?
아이, 입술이 양쑥하고 길쭉하고 소리 갈갈하는 게 그래. 오래하게 사람인데 그래.
하기사 사람보다 개성이 조금 더 있지, 무슨.
놀랐지. 이그, 이그, 정말.
<laughs> 아이, 그런데 그지 아들은 어떻게 생겼어?
어제, 어우야, 우리 아들은 게 대단히 잘생겼었구만.
한 번도 못 봤단데.
요, 거저기 눈이 동그랗게 새까맣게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입술이 뾰족하고, 덕히는 요 배시가도 빨쭉한 게 잼더, 예?
어, 어, 어. 닭 새끼겠구만.
어떻게 그렇게 사람 맞춤?
하이, 아줌마 답답하다. 아줌마 생각해보. 우리 온 동네를 다 돌아다니며 찾아봐도 주들이 뻗어가고 빼시 빡쩍 남자 그 수탉밖에 있겠어?
하긴 그렇긴 그랬을구만.
야? 아이고, 야, 그런데 야 아들이 이게 어디를 가서 헤매는가 이게.
<laughs> 아니, 내 아들 어디를 갔을까? 오, 정말 답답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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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소리야! 어떻게 이러면
혹시 이 아내들이 어디 가서 연애를 하지 않을까?
그저 그저 이렇게 행비하는 소리밖에 할 줄 모르네. 오리하고 달게 어떻게 연애를 한대?
자, 이게 답답한 친구라고야.
이, 정말.
아이, 지금 세월에 못하는 짓이 있어, 그게.
오야, 하긴 그렇긴 그렇.
<laughs> 정말이야. 에이구.
그래 못짐도.
어째?
야네 둘이 정말 연애하게 되면 우리 두 집이 사두이 되잼도.
하하, 아, 사두이 되나 와는 뭐 당사두이 되지 무시. <laughs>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모르나 그 내가
아이, 김아줌마 여기로.
어제 또 이랬도.
내 야네 둘이야 연애를 하게 되면 그저 해띠를 갈아물고 돌아다니면서 둘이 갈라놓겠단데.
예. 어제 그랬다.
아, 아줌마 생각해봐. 야네 둘이 연애를 하게 되면 내가 어떻게 아줌마하고 연애를 하는가?
예. 또 그 소림도 또 그 소린가.
어째?
오, 나 어제 그 소리 들으면 기막쟁쟁하구만.
아, 아, 야.
오, 정말 지나 그 소리 하지 마소서.
아, 야, 아, 아줌마 어디를 가, 어디를 가, 아, 어디를 가, 어디를.
오, 어째 이랬도 정말. 어디 내 이래서 그래.
불타는 이 마음 알아주세요. 말 못하는 이 심정 믿어주세요. 그 누가 이 동네를 다 준다 해도 아줌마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laughs>
아이고, 살겠으면 살고 죽겠으면 죽고 내가 상관이 없었구만. 이건 마음대로 없어. 으, 내 원래.
아이, 내 말하면 항상 저랜다는데 이게 무시게 또 이래.
어, 이거 또 무슨 게, 야야야야야.
야, 이말.
아야야.
니 봐라. 니 닭 많이 먹으란데 이말.
어, 빨리 가, 먹자, 가, 빨리 가지, 먹자.
말아야 듣고 세리야.
빨리 가자.
가만히 있어라.
가자.
내 먼저 종신대사를 해결하고, 어?
뭐쓰게 통신대?
<laughs>
그래, 또 여러 가지. 아이, 영월다리한테 바람 쓰자. 어?
아이, 대체 무시게나? 야?
아자,
아, 입에서 나오는 게 다 말인가?
아자.
어? 아이, 야야야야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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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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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사물한데, 야.
아, 맞아.
아, 야, 술을 너무 걷어먹고 나서야 해때 잘 아이 돌아가서 요것들이 여기서 바람을 쏘이재야 한다는 게 바람 쏘지야 이랬단 말이야.
아, 그래.
야, 야, 아, 옳지, 어?
정말이요?
뭐, 너 이제 바람 쐬자 이래서.
예, 이 뭐저냐, 이.
야, 요, 내 저거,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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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줌마.
내가 다 세배 죽이라.
야, 아이, 이민내분 무슨 무슨 발톱을 막 살가가지고
아야,
아우, 또 끼셨구만.
잘.
무슨 입이 내면 무슨 뭐 입이 내가.
아이, 저 아까 저 나그네 상세 난 다음에 온 동네 남자들과 완 눈에 쌍불 켰다는
어제. 야, 이러면.
대체 무슨 게나?
아, 아,
어?
아이, 저 이전에 얼마나 얌전했어. 저 나그네 상세 난 다음에 완전 싹 세스가 됐다 됐어.
야!
아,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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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쓰는 것은 세스가 아이가 빡.
아. 야, 술이 다 깬다.
세스가 같은 게.
어, 뭐지래 그렇게 나를 재버리고 일찍이 상세 나가지고 내가 더 이런 뜻은 나그네들한테 옥심당하며 살아야 됐어.
아, 아,
아니, 또, 왜 이렇게 우나?
아, 아줌마이.
나를 버리고 가시는 바람에 온갖 숨어 받아들면서 살아야 하나.
에휴, 노래도 못한다, 야. 아우, 아야.
아줌마이. 야, 이렇게 너무 슬퍼하면 없어.
너네끼리 노래라.
이렇게 슬퍼한데다 이미 뭐 간 사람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나 잔다.
내 들을라니까네.
아,
집에 뿌이 간 곳에서는 갈 때 침대에서 차표는 척척 떼주고 올 때 표는 미네 아이 떼준다.
아이고,
그만 예.
아,
그래, 내 어제 자꾸 나를 짓거리며 이렇게 괴롭히는가 말이고.
아,
내 아이 불쌍한도.
아,
아 어찌 아이 불쌍하겠음도.
그래, 나를 짓거리는가 말이구만.
야, 아줌마의 마음이자 내 마음이고, 아줌마의 기뻐하면 나도 기쁘고, 아줌마의 슬프면 나도 슬프구만. <laughs> 야, 말이 나시 말이지. 그때 그때 난 집에 뿌이 돌아가던 날 어찌나 기분이 좋든지 제절로 어깨춤이.
무시게 남도 이제.
아, 아이, 아이, 전, 내 말은, 예, 그, 그날에 아줌마이 너무 슬퍼하니까 내 마음도 그래서 어리, 어리 찢어지는 것 같더란 말이구만.
아, 아,
아, 정말이구만. 거짓말하면 예, 내 배랑 맞을게, 예.
아이고, 아이고, 됐어, 그만. 배랑 맞겠으면 맞고 말겠으면 말고. 아이고, 내가 상관없어.
아, 아줌마이 가슴 없어, 야.
어, 그래서 뭐 어째는 내좀 일이 안 되겠는데.
아이, 가더라도 우원은 풀고 가야 될지. 내 야를 데려다가 아줌마의 앞에서 정중히 사과를 시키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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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이지? 당장 빌렸어.
예, 내만 믿읍서 여기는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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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야! 이러, 이러.
세서 내면 맞아들고 빌렸어.
니 정말 아이 빌게.
아, 아이비야.
하! 좋다, 임마, 야! 그럼 니 어제 내하고 핫토치기 할 때 파란 꺼간 거 당장 내.
어?
아, 옳다. 그, 그저께 북호지기 할 때도 니 시병 꺼같이 그것도 내놔.
아이, 못 친할 게다.
빨리 빌어라.
내 비게.
하. 빨리!
야, 솔 치지 마. 아까 사무라만 막 접어들 때. 사랑해서 미안해.
어째?
야!
좋아.
그게 네 사라야, 임마, 내 사라야. 그거
아, 내 이제 잘못하는 거야. 잘못해서 미안해. 실수해서 미안해. 두 번 다시 햇살이 죄치지 않을 테야.
어우야, 어때려?
잘못해서 미안해.
어우야, 어때려?
실수해서 미안해.
야, 좀 다치지 말라, 좀, 어?
두 번 다시.
어우야, 정말. 어우야, 어때려, 정말. 어우야.
양해했어.
이거 말해, 이거 말해.
용서했어. 그래도 아줌마의 속이 너르라. 아야, 그러면 아줌마 여기 와서. 그러면 아줌마가 속심하게 하나.
아이고 됐어. 아이고야. 아이고 됐어. 난 집에 일이 있어.
아, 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앉아.
아이고야, 됐어, 됐어, 됐어.
아줌마가 속심하게 하나, 여기로, 여기로 와라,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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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서, 여기 와서 빨리.
아이고 됐단데, 가겠단데 정말. 저기 소리도 그래.
야, 여기로 와서 빨리, 빨리 어찌든 와서 소리 더 치겠어, 어제 여기 앉아.
야,
저 우리 삼촌 얼마 줬어, 시집 갈게.
야야, 강철아, 니 정말 내 좋게 되겠냐?
어?
손색이 없다. 어? 예, 예.
아이, 이게 야 전에 삼촌이 나를 좋아해서 될 일이 아니란 말이여냐?
어? 어째?
어우, 야, 그만! 저도 어떻게 어린 게 자꾸 비치매려.
아이, 내 아이 미치겠다서 이 얼빠나게 빨리 서봐가야 나도 가지.
에이구,
이마 니 이제 뭐라니?
어째?
이마 좋게라는 게 삼촌이 보고, 어이, 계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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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계속 이름 나 삼촌 이름 모르요. 옳다, 옳다, 호래빌로 콱 늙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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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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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매 좋게라는 게 암전 할미야 끼깨지 해래.
나가 먹던 얘네가 마시고. 새끼 웃긴다.
에휴, 저런 개는 저런 누기 따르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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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러면 그 팔을 아이 맞지? 어?
그, 그저께 십이 원 떡.
에, 다 묶으다.
에휴, 무시게 저런데 딸 중에 안타깝 아깝다.
아줌마, 아줌마, 아, 여기로 와서.
아, 됐어, 어, 야, 됐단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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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 오 분.
어, 됐단데.
어,
어우야, 됐. 어머나! 어우야, 어우야, 나.
빨리!
어우야!
오호호, 그거 이게요.
어우야.
소리치고 꼼짝도 못하는 게.
어우야, 이게 뭐, 어우야, 알았어, 야!
여기 와, 이거!
어우야, 앉아, 앉아. 어,
무섭지?
어우야! 어우,
따스.
어우, 이게 뭐 진짜인데. 어우.
과부라는 그 이름이 생겨날 때에 홀애비라는 그 이름도 함께 나왔다. 이 세상에 선량한 과부님들아, 불쌍한 호래비에게 사랑을 주자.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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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불쌍한
불쌍한 호래에게 사랑을 주자, 사랑을 주자. 달러.
싫다!
아이, 이 아줌마 어제 우리 삼촌 대리 심심이 없어 하는가?
아, 개.
우리 삼촌은 아줌마를 기차에서 저번에 저거 다 무슨 꼬라지 됐는가?
아, 이젠 다 모서리 된다, 야.
저 머저리 된 거 아는 거 봐서는 아직 완전 머저리는 아이구나. 저 아줌마, 내야 사연 하나 말하면 아줌마 감동 받을게요.
내 무슨 감동.
저 저번에 저 우리 삼촌이야, 전번에 또 동비들과 어디가 술을 까또 걷어먹고야.
야,
돌짝이 위에 요래 올라서 손가락 걷어있고 꽥꽥거리며 토하며 재친다는 소리 뭐라죠?
응, 응. 뭐라대?
어, 시원하다. 야, 김과부가 잔치한 것만 시원하다. 이.
무시해라! 아이, 이제 말이 정말입니다.
아이, 다, 다, 다 거짓말 한 게란데.
예? 어때? 과부랑 없으면 더?
예?
아따, 아따, 과부라 없애버린 거야. 좀.
똑똑하게 나오소, 좀 똑똑하게.
똑똑하게 노래래, 똑똑하게.
똑똑하게 말하게.
밑에가 말, 옳다, 우리 똑똑한 거기네 여기 와 앉아 말해.
야,
아, 여기 앉아.
야,
아야, 야, 아줌마야.
야.
내가 보건대 아줌마 이 조건이야. 저 시내 투시한 영감인데 시집가도 매원티야.
아이, 그래, 제 생각에는 내 그도 피시한 영감들인데 나 그래 갈 태격이요.
아이, 내 땅이야. 땅 영감인데 가라기보다도 아줌마의 조건이 좋단 말이야.
응. 무슨 또.
야, 아이, 마음이 곱지, 부지런하지. 우리 동네에서 아줌마 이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야?
<laughs> 야, 어째려.
불을 잘 떼지, 장판 잘 닦지, 돼지죽 잘 주지.
아우야, 됐단데. <laughs>
어자 거기다 또 닭이라는 게 어떻게 잘 키우는지. 야, 기름이 동동 뜨는 게 내 대대 잘 먹었어.
아우야. 내 정말 달기 하나 더 달.
<laughs> 야, 맛있을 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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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나? 그러니까 걔는 우리 도리를 못 먹었단 말이야.
아, 아, 아,
아이, 기, 기, 기마.
아,
야, 니 오늘 길에 정심에 잡아온 닭이 잠깐의 닭이야.
아, 머리 뭐 뒤지죠 할까 자꾸 뒤지 따라오니까 뭐가지 푹 빼버렸지.
야, 니 정말 대세다 대세. 야, 이게, 야, 이마. 그럼 니 그 닭이하고 같이 잡아온 오리 새끼는?
그 나게 죽지 빨간 천만 개요.
응.
아, 그게 또 삼촌 개가 나 또 닭이 한 마리 술하지 못하니까 맞아 잡아줘야지.
야, 니 정말, 야, 니 대세다 이거.
아, 아, 때리기는 어떻게 계속 때린다고 있는데. 아야, 일어났다.
내 오늘 이것들을 가만히 놔두면 내 사람이 아니다. 어,
어허, 어째나?
어째서?
뭐 춤추다 그래?
어, 이게.
어? 어라?
어서!
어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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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가부 손에 맞아 썩어지기 전에 빨리 깨라 임마.
아, 때라!
어서!
때라! 때라!
야! 도리야! 오야, 어디 갔을까? 우리 도리는 못 봤음도. 야, 그시 이거 아침 먹자마자 나가.
선우야, 선우야.
도리야!
아이, 이놈의 계집애 이게 아침 술을 놓기 바쁘게 집 올라가던 게 해 어슬어슬해지는데 지금도 돌아야 온단 말이구만. 이게 딸 가진 집에서는 이게 속이 탔구만 이게. 선우야, 선우야, 선우.
오야, 도리야! 도리야!
어야. <laughs> 아이, 김아주마는 어떻게 나서 해 어슬어슬해지는 이 저녁가리에 이기 나와서 헤매어. 야?
이거 상관. 아이, 근데 옷은 무슨 이렇게 입고 다닙니다?
무슨 그? 아, 아이고, 야, 더워 죽겠는데 무슨 볼 게 있어?
에이그. 좀 옷이랑 똑바로 입고 다닙서서.
키 큰 게 승급타고 정말이야, 웃고요. 순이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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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째 그래, 어째?
우리, 우리 아들은 못 봤습니다?
무슨 게 아들이?
아이, 아들 있는 것도 몰랐습니다, 그래.
하하, 이상하다, 야. 아, 아이, 시집 와서 이 나이 때 가지고 자식이라고 한 번도 못 나와보고 남편을 잃어버린 안가에 어디서 이게 자식 타래요? 여기 문제 있다는데 문제 있어, 여기. 여기, 어?
아이, 그런데, 어?
예.
우리, 우리, 뭐,
아니 근데 아줌마는 어째서 여기 와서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거리면 이랬도?
아이, 내서 우리 딸이 찾으러 나왔지 뭐.
딸이 있었음도?
딸이 있었지. 아이, 정말 까마밤쥐다야.
<laughs> 별일이 다 했다. 소바이란 거는 요 발에 반 번도 못 가봤나 그래. 어떻게 딸이 있음도?
아, 아줌마, 아줌마 그러면 저쪽으로 찾아봅.
<laughs> 어제 이랬도? 그래?
나는 이쪽에 가 찾겠.
예예 찾았어. 어우야 소리야!
순이야, 순이야.
어우야 도대체 어디를 가?
야, 이거 정말 답답하다.
소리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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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그나저나 그 집 딸이 어떻게 생겼음도?
어째 또 그래? 다, 다 곱게 생겼지.
그랬음도?
눈이 동그라고 빛이 그저 바짝바짝 나고, 야, 입술이 그저 양스라고 길쭉한 게.
예, 똥. 예. 예.
그런데 소리 하나 좀 갈갈해 그랬지, 야.
어리 아인데?
<laughs> 에, 똑똑하다. 아, 어떻게 어린 거 알아는가?
아이, 입술이 양쪽하고 길쭉하고 소리 갈갈하는 게 그래. 오래하게 사람인데 그래.
하기사 사람보다 개성이 조금 더 있지, 미지.
몰랐지. 이그, 이그, 정말.
<laughs> 아이, 그런데 그저 아들은 어떻게 생겼어?
어제. 어우야, 우리 아들은 게 대단히 잘생겼었구만.
한 번도 못 봤단데.
요, 거저기 너희 동그랗게 새까맣게 반짝반짝 빛이라고.
네. 어, 어, 어.
입술이 뼈주라고. 덕희는 요 기배식에서 빨쭉한 게 잼다, 예?
닭 새끼겠구만.
어떻게 그렇게 사람 맞춤?
하이, 아줌마 답답하다. 아줌마 생각해보. 우리 온 동네를 다 돌아다니며 찾아봐도 주들이 뻗어가고 빼시 빡쩍 새 남자 그 수탁밖에 있겠어?
하긴 그렇긴 그랬을구만.
야? 아이고, 야, 그런데 야 아들이 이게 어디를 가서 헤매는가 이게.
<laughs> 아니, 내 아들 어디를 갔을까? 오, 정말 답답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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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소리야! 어떻게 그러면
혹시 이 아내들이 어디 가서 연애를 하지 않을까?
그저 그저 이렇게 행비하는 소리밖에 할 줄 모르네. 오리하고 달게 어떻게 연애를 한대?
자, 이게 다.
저 우나?
아, 아줌마.
나를 버리고 가시는 바람에 온갖 숨어 받아들면서 살아야 하나.
에휴, 노래도 못한다, 야. 아우, 아야.
아줌마. 야, 이렇게 너무 슬퍼하면 없어.
너네끼리 노래라.
이렇게 슬퍼한데다 이미 뭐 간 사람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나 잔다.
내 들을라니까네.
아,
집에 뿌이 간 곳에서는 갈 때 침대에서 차표는 척척 떼주고 올 때 표는 미네 아이 떼준다.
아이고,
그만 예.
그래, 내 어제 자꾸 나를 짓거리며 이렇게 괴롭히는가 말이고.
아,
내 아이 불쌍함도.
아,
아 어째 아이 불쌍하겠음도.
그래, 그렇게 짓거리는가 말이구만.
야, 아줌마의 마음이자 내 마음이고, 아줌마의 기뻐하면 나도 기쁘고, 아줌마의 슬프면 나도 슬프구만. <laughs> 야, 말이 나시 말이지. 그때 그때 난 집에 뿌이 돌아가던 날 어찌나 기분이 좋든지 제절로 어깨춤이.
무시게 남도 이제?
아, 아이, 아이, 저, 내 말은, 예, 그, 그날에 아줌마이 너무 슬퍼하니까 내 마음도 그래서 어리, 어리 찢어지는 것 같더란 말이구만.
아, 아,
아, 정말이구만. 거짓말하면 예, 내 배랑 맞을게, 예.
아이고, 아이고, 됐구만.
걔랑 맞겠으면 맞고 말겠으면 말고. 아이고, 내가 상관없어.
아, 아줌마 가지 마소.
어, 그래서 뭐 어째라면 내 좀 일이 안 되게 하면서 이랬나.
야, 아이 가득다만 친구라고야. 아이 지금 세월에 못하는 짓이 있어 그게.
오야, 하긴 그렇긴 그렇소.
<laughs> 정말이야. 에이구.
그래 어찜도 야네 둘이 정말 연애하게 되면 우리 두 집이 사두이 되젠도.
어째? 하하, 아, 사두이 되나와는 뭐 당사두이 되지 무시. <laughs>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모르나 그 내가
아이 김아줌마 여기로.
어제 또 이랬도.
내 야네 둘이야 연애를 하게 되면 그저 해띠를 갈아물고 돌아다니면서 둘이 갈라놓겠단데.
예. 어제 그랬다.
아, 아줌마 생각해봐. 야네 둘이 연애를 하게 되면 내 어떻게 아줌마하고 연애를 하는가?
예. 또 그 소림도 또 그 소린가.
어째?
오, 나 어제 그 소리 들으면 기막쟁쟁하구만.
아, 아, 야.
오, 정말 지나 그 소리 하지 마소서.
아, 야, 아줌, 아, 아줌마 어디를 가, 어디를 가, 아, 어디를 가, 어디를.
오, 그게 어째 이랬도 정말. 어디 내 이래서 그래.
불타는 이 마음 알아주세요. 말 못하는 이 심정 믿어주세요. 그 누가 이 동네를 다 준다 해도 아줌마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laughs>
아이고, 살겠으면 살고 죽겠으면 죽고 내가 상관이 없었구만. 이거 마음대로 없어. 으, 내 원래.
아이, 내 말하면 항상 저랬단데 이게 무식이 또
삼촌!
어머, 이거 또 무슨 게, 어머, 야야야야.
이래. 야, 이말.
아야!
니 봐라. 니 닭 많이 먹으란데 이말.
어, 빨리 가, 먹자, 빨리 가지, 빨리 가자!
말아야 듣고 세리야. 가만히 있어라.
가자!
내 먼저 통신대사를 해결하고, 어?
뭐쓰게 통신대?
<laughs>
그랬대, 여러 개나. 아이, 영업다리한테 바람 쓰제?
아이, 대체 무시게라? 야?
아자!
아, 입에서 나오는 게 다 말인가?
아자!
어? 아이, 야야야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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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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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참으란데, 야.
아, 말이야.
아, 야, 술을 너무 걷어먹고 나서야 해때 잘 아예 돌아가서 요것들이 여기서 바람을 쏘이재야 한다는 게 바람 쏘지야 이랬단 말이야.
아, 그래.
야, 야, 아, 옳지, 어?
정말이요?
뭐, 너 이제 바람 쓰자 이래서.
예, 이 뭐저야, 이.
야, 요, 내 저거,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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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줌마.
내가 다 세배 죽이라.
야, 아이, 이민내분 모습 무슨 발톱은 막 살가가지고
아야!
아, 근데 끼셨구만.
잘.
무슨 이내 뭐 무슨 뭐 이래.
아이! 저 아까 저 나그네 상세 난 다음에 온 동네 남자들과 완 눈에 쌍불 켰다는 얘기.
어째. 야, 이러면.
대체 무슨 이라? 어?
아,
아이, 저 이전에 얼마나 얌전했어. 저 나그네 상세 난 다음에 완전 싹 세스가 됐다, 대체.
야!
아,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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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나도 어찌래!
내 쓰는 것은 세스가 아이가. 빡.
야, 술이 다 깬다.
세스가 같은 게.
어, 뭐지래 그렇게 나를 대버리고 일찍이 상세 나가지고 내가 더 이런 뜻은 나그네들한테 옥짐당하게 살아야 됐어.
아, 아.
아직도.